어느덧 중반을 향해 달려가고 있는 V리그 여자부는 그 어느 해보다 치열한 신인왕 경쟁 레이스를 펼치고 있습니다. 시즌 초반만 해도 5명의 우선 지명권을 가졌던 신생팀 페퍼저축은행에서 신인왕 후보가 나올 것으로 예상되었습니다. 하지만 전체 1순위 박사랑 선수가 시즌 시작 전 부상으로 프로 데뷔가 늦어지고 있고 상위 픽으로 지명된 다른 신인 선수들도 크게 두각을 나타내고 있지 않은 가운데 2라운드에 들어가면서 주전급 이상의 활약을 보여주는 신인 선수들이 등장하기 시작합니다. 먼저 가장 많은 주목을 받고 있는 도로공사의 이윤정 선수입니다. 고등학교 졸업 후 프로 대신 실업팀 수원시청에서 활약하다 올 시즌 신인 드래프트에 참가하여 2라운드 2순위로 도로공사에 지명된 이윤정 선수는 시즌 초반만 해도 이고은 선수의 백업 자원으로 분류되었습니다. 이고은 선수의 부진으로 김종민 감독은 지난 11월 21일 KGC 인삼공사전부터 이윤정 선수를 선발 출장시켰고 이후 파죽의 7연승의 상승세를 이어가면서 도로공사의 승리요정으로 활약하고 있습니다. 5년 동안 실업에서 쌓은 내공을 바탕으로 신인답지 않은 안정적인 경기 운영과 낮고 빠른 토스로 주전 공격수들과 좋은 호흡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윤정 선수가 지금과 같은 활약을 이어간다면 신인상의 가장 유력한 후보로 예상해 볼 수 있습니다. 이윤정 선수의 신인왕 경쟁자로 떠오르는 선수는 흥국생명의 레프트 정윤주입니다. 김미연 선수의 대각자리에 마땅한 적임자를 찾지 못하고 있던 흥국생명은 정윤주 선수를 지난 현대건설과의 경기에서 첫 선발 출장시켰고 15득점의 뛰어난 활약을 펼치면서 팀은 패배했지만 박미희 감독의 마음을 흡족하게 했습니다. 두 번째 선발로 나섰던 페퍼저축은행과의 경기에서는 51.61%의 공격 성공률과 20득점을 기록하면서 수훈 선수에까지 선정되는 놀라운 활약을 펼치며 새로운 에이스의 탄생을 알렸습니다. 정윤주 선수는 박사랑 서채원 선수와 함께 대구여고 3인방으로 파워풀한 공격과 탄탄한 기본기로 상위권 지명이 예상되었습니다. 하지만 뛰어난 공격력에 비해 수비와 리시브가 약점으로 평가되면서 2라운드 2순위까지도 선택을 받지 못했습니다. 당시 흥국생명 박미희 감독은 이 선수가 남아있을 줄은 예상 못했다며 정윤주 선수 지명에 대한 만족감을 나타내었습니다. 정윤주 선수는 176cm의 작은 신장을 극복하는 높은 점프력과 빠른 스윙을 바탕으로 한 위력적인 공격력이 장점이며 리시브에서도 나쁘지 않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흥국생명은 리빌딩 시즌을 맞이하고 있는 만큼 정윤주 선수에게 많은 기회를 줄 것으로 예상되고 이윤정 선수와 신인상 경쟁을 펼칠 것으로 예상됩니다. 흥국생명에 정윤주 선수가 있다면 페퍼저축은행에는 박은서 선수가 있습니다. 박은서 선수는 레프트 신인 중 공수에서 가장 밸런스가 좋은 선수로 평가되면서 전체 2순위의 높은 순위로 페퍼저축은행에 지명되었습니다. 교체 멤버로 출장 시간을 조금씩 늘려가던 박은서 선수는 최근 4경기에서 39득점을 기록하는 무서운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히 3라운드 KGC 인삼공사전에서 박은서 선수는 무릎 통증으로 결장한 엘리자벳을 대신하여 라이트로 첫 선발 출장하였는데요. 이 경기에서 박은서 선수는 양팀 통틀어 가장 많은 17득점을 기록하는 눈부신 활약을 펼치면서 최근 연패에 빠진 페퍼저축은행의 희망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178cm의 신장에 다소 왜소한 체격을 가졌지만 빠른 스윙과 힘으로 단점을 만회하고 있고 서브의 위력도 상당합니다. 공격뿐만 아니라 수비에서도 안정적인 모습을 보이고 있어서 신인왕 후보에서 충분한 경쟁력을 보여줄 것으로 전망됩니다. 아직 절반도 지나지 않은 상황에서 뜨거운 경쟁을 펼치고 있는 신인왕 레이스는 또 하나의 관전 포인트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올 시즌 남은 기간 동안 부상 없이 신인다운 패기로 멋진 선의의 경쟁을 펼쳐주기를 응원하겠습니다.